청소년 공과 16과 노하기를 더디하고 시작합니다. 오늘 배울 말씀 출애굽기 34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외울 말씀은 출애굽기 34장 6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한 번 더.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아멘. 오늘도 밑에 빈칸에 말씀을 듣고 기억나는 대로 단어나 문장으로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적을 텐데 어려운 친구들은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서 기록해보면 좋겠습니다. 이제 숲을 만나다 활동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출애굽기 34장 6절과 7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되었는데 어떤 하나님인지 한번 빈칸을 채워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어려울 수 있어서 어려운 친구들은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서 한번 따라 적어보면 좋겠어요. 첫 번째, 자비로우신 하나님. 두 번째, 은혜로우신 하나님. 세 번째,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 네 번째, 인자하신 하나님. 다섯 번째, 진실하신 하나님. 여섯 번째, 용서하시는 하나님. 마지막 일곱 번째, 보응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성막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모세가 시내산에 머무른 40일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들을 위하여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숭배했어요. 하나님은 우상을 섬긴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시려고 했어요. 모세는 다시 시내산에 올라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회개했어요. 인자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용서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셨어요. 우리 이제 이어지는 활동을 통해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 페이지에 있는 열매를 맺다 활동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에요. 하나님은 십계명을 왜 다시 주셨을까요? 출애굽기 20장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계명을 돌판에 새겨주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의 우상 숭배하는 모습에 분노한 모세는 그 돌판을 깨버립니다. 깨진 돌판은 깨진 언약 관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셔서 십계명을 다시 기록해 주셨습니다. 십계명을 다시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회복하시겠다는 의미를 지닙니다.
이제 두 번째 질문을 볼게요. 가장 큰 사랑은 용서라는 말에 동의하나요? 왜 용서를 가장 큰 사랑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죄를 지은 사람에게 벌을 주고 미워하는 행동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용서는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용서는 사랑의 다른 이름입니다. 그렇다면 죄로 낙심에 빠졌을 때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자비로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제 밑에 있는 기도문을 보면서 적어도 좋고 여러분께서 할 수 있는 기도의 내용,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기도의 내용을 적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성경 공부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볼게요. 우리가 무너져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 때문에 스스로 무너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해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우리를 붙잡아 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길을 걷다 활동 할 텐데요. 이번 한 주간은 출애굽기 34장 1절에서 9절 말씀을 다시 읽고 매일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구하는 기도로 나아갑시다. 특별히 우리나라가 하나님 앞에서 회복해야 할 모습은 무엇인지 생각하며 기도합시다. 한 주간의 미션은 기도예요. 매일 오늘 본문 말씀을 읽고 하나님 앞에 내가 구해야 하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믿고 내가 구해야 하는 나의 잘못은 무엇이 있는지 기도하시고요. 우리나라가 잘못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바라보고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하며 살아가는 밀알부가 되면 좋겠습니다. 공과 마칠게요.